감사로 섬기시는 유재돈 장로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장통합 정체성과 교회수호연대는 지난 사월 사일 서울 종로오가 한국기독교회관 이 층 강당에서 약 삼백여 명의 교계 관계자, 성도들이 모인 가운데 총회를 위한 기도회 및 이 차 공개 세미나를 가졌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대를 하나님 귀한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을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을 말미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이날 행사는 일 부 예배, 이 부 세미나, 입장문 발표 그리고 기도회를 순서로 진행되었으며, 일 부 예배 설교는 대표회장 최경구 목사의 삶과 죽음의 갈림길이라는 제하의 말씀을 전한 후 공동대표 김성태 목사의 축도가 있었으며, 곧바로 이 부에서는 소기천 목사의 예장통합 정체성 및 구약 제사장직과 목사직의 계승관계라는 주제로, 그리고 공동대표 김연현 목사는 총회 현안 문제와 해결 방안 제시에 대한 발제를 각각 하였다.
여러분들이 가르치다고 여러분 받으실 박수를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어, 세습 문성과 부당성, 합법이냐 위법이냐라고 따지.
세미나 후 예정연의 입장문 발표가 있었는데 총회와 노회, 교회 수호를 위한 발표문을 채택하고 구호 제창을 하였다.
하나, 우리는 씨비에스와 뉴스엔조이를 비롯한 기독 언론들은 사실을 왜곡 보도하여 신자 불신자로 교회에 대한 불신을 초래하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
이는 교단 정체성을 회복하고 노회나 총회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산하교회를 수호하기 위해 활동함을 전제로 하는 오개항의 구호 제창을 하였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사일 예장통합 정체성과 교회수호연대 대표회장 최경구, 사무총장 이재수 목사 외 회원 일.
그 내용의 첫째, 둘째는 총회에 대하여, 셋째는 서울 동남노회 비대위에 대하여, 넷째는 장신대 교수, 학생들에게, 다섯째는 씨비에스와 뉴스엔조이 중심의 기독 언론을 향해 입장 발표를 하였다. 참고로 예정연 단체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통합측 목사, 장로 일천여 명이 모여 창립된 단체로 예장통합교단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본 교단과 소속 지교회 교단 내 내부 세력들로부터 부당한 공격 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단과 교회를 수호하는 목적으로 만든 단체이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여, 한반도에 복음이 들어온 지 백삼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총회가 세워진 지 백칠 년이 되었습니다. 육십팔 개 노회 구천백 개 교회 삼백만 성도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총회가 어려운 과정을 겪으면서 이 땅에 가장 든든한 교단으로 만들어 주시고 주님 축복해 주셨습니다.